어.
위험한 향기가 퍼지고 있다. 조심해라.
1 하나.
1 11.
1 11.
아니.
파도 함수.
응.
나 케어 안 돼. 아예 안 돼.
SM 한 번 더.
케어 된다.
나이스.
1 11.
1 하나. 아, 나 여기다 아래다 깔게.
1.
치워줄게.
맞았어요, 맞았어요. 아, 매운.
딜컷 해봐, 딜컷 해봐.
붙었다 일단.
일단 여기 앉아.
풀었어 일단.
풀렸어요.
아이고, 나도 걸렸어, 나도 걸렸어.
기다려봐.
태 빠지고.
이어야 돼. 1, 1, 7, 1, 11 했나?
1 11 11.
그러면 한 칸 들어가 봐.
오케이.
아, 사람 많네. 야, 내려.
거기 돼?
해봐야지. 공금잉 함수.
확인이요.
되겠다. 나이스.
딜이 오히려 좀 덜 밀리는 게 후에 S 더 쓰는데 또 편리해서 괜찮아.
나가.
여기서
뭐 위로 가면 돼.
멀면 상관없어서.
다음 장판 보자.
이거 파리지옥 7시 쪽.
하나 있어.
7시 쪽.
조심해.
7시.
쪽반 내려갈게. 쪽반 내려갈게. 여기 따라와.
왼쪽으로 가자.
개딸피 되겠다.
이거 밟은 거 아닌가?
이거? 누구 밟음?
아니야. 저거 원래 있던 거야.
그거 아니에요.
지금부터 반격 조심해.
지린다, 무녀님.
영역 전개.
요이키
무녀 맞냐?
안바간 50이야.
51에 52.
이거 찐무에 바드님 암수. 지금 던져줘.
네. 던졌어요.
52.
아, 12.
백 있어도 되나 이거?
우리야 이거 탈 수 있을까?
아니,
네네네네.
살았어.
나도 살았어.
백에 만개 하나 뿌려놨다.
Thank you.
근데 저게 찐무가 안 되네. 무력 잠기는구나. 5줄. 밀린다. 만개 하나 더 뿌릴 수 있고.
나 카운터 두 번 가능.
찾아보려무나.
이건 눈속임입니다.
오른쪽 세 번째.
이 중에 길이 있을
못 쳤어.
내가 칠게.
또가 먼저 칠래?
아, 오케이.
왼쪽.
아, 다음 거 가능해.
아, 어제 먼저 쳤어.
왼쪽.
나이스.
내가 칠게.
왼 가운데.
쳤어.
나도
왼쪽, 왼쪽 끝.
아, 왼쪽 끝.
오른쪽 끝.
오른쪽 끝.
칠게.
꿀떡이 암수. 꿀떡이 암수.
오른쪽 끝 한 번 더.
암수
31.
11.
31.
아.
딜컷 해봐.
걸렸어?
걸렸어?
아니 아니야.
그거 정말 안 맞아가지고 한숨 쉬어.
어. 미안하다.
31, 31.
나 3, 나 3, 나 3, 나 3.
내가 우리. 나 저기 갈게. 그거 지우셔야 돼.
믿지 못하겠다면
여기서 낮은 암수.
아제나 와서 깜짝 놀랐네.
아, 깜짝이야.
아제나가 걸어온다. 나 사람 걸어온 줄 알았어.
낮은 암수.
백 자리 있나요?
켜 안 된다.
11에 하나 있어.
5, 11.
51.
하트 나 안 돼, 안 돼.
오케이. 그냥 하자. 깔게, 그냥. 그냥 걸려.
중앙에 걸려봐. 이거 자리 안 좋아서 하는 게 좋아.
아, 오케이.
이거 아, 오케이. 이런 데 깔아주면 좋아. 소좀 먹지 생. 51이야.
일은 쉽지 않을 거란다.
그네?
중앙에 하나 깔려있다.
이거 자리 많아?
있으니 말이야.
저기 딱 붙어봐. 나이스. 저 위가
밥이 먹으면 잇몸 만개.
걸렸대요.
오.
잇몸 만개.
우냐 너무 재밌다.
아, 잠깐만.
아, 새끼 억울해.
이거 반격 생각해.
너 걸린 게 아니었네.
반격 무력 생각해. 무력 무력 생각해. 나 이거 51.
51이야.
51 확인. 안 가두게끔 할게.
아, 가는 길에 깔아.
거울 한 번 더 볼 수도.
반격 무력, 반격 무력, 반격 무력.
여기까?
이거 끝나고 거의 확정 나날 것 같아. 조심해.
더.
스킬 아끼는 중.
뭐 나온다, 뭐 나온다.
오.
무력.
아, 이걸로 씹혔어. 이걸로 씹혔어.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열심히 했는데 안 된다, 나진아.
나
나야. 파도야, 나야.
아, 그래.
나 11. 나 11.
음,
바도니 뭐.
그리고
음. 여기서 암수 없이 밀자.
음. 아, 내가 우지랑 살짝 이렇게 붙을게. 응,
됐어 됐어.
이거 스킵해도 되긴 해. 에스던 차 있어. 찐무까지 이어져서 무조건 민다 이거. 뭐 없어 그리고.
찐무는 안 될 것 같은데.
응, 그냥 밀릴 것 같아.
프리딜 해도 돼.
봤어.
우리가 딜이 노멀보다 빨라.
스킵할까?
스킵하자.
해도 돼.
매혹 있지 않았나?
카운터 치고 라하 쓰면 되는 거지.
Yes.
오케이.
오른쪽 조심.
우후! 감전 걸리긴 했는데.
오른쪽.
성분은 써놨어.
아.
왼쪽.
아씨.
어우, 걸리네 여기도. 카운터.
준비. 나왔습니다.
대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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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중.
밀지 마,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특히 버켓 찬스 쓰면은 끝난다.
구당탕. 구당 구당탕.
패턴 하나 나올 수도 있어.
눕지 마.
격돌 잡아줘야 돼.
어.
아, 들어갔다.
쉬어도 된단다.
오!
어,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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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면역이다.
어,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끝나고 해도 돼요. 보고. 뒤조심.
개많이 줬다.
중앙 조심 중앙 조심.
너 걸릴
파도 빠져 파도 빠져 파도 빠져.
멀리 빠져주는데 멀리 빠져주는 중.
뭐야?
이거 됐다,
두 개가 나와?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컷신 스킵하지 말아봐. 매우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택 좀 쌓여 있을 것 같아.
근데 파도형 1stack 끝이었어.
나도 스택 없어 나는.
맞아 맞아.
근데 그냥 안전하게 할까?
컷신 보면서
포시자 게이지 그 해.
나 관리해놨다.
피어나고 지고
지하에서는 조금만
이내 다시 피어나고.
말 줄이자.
이거 메두사 콜만 좀 확실하게 해주세요.
이치를 따르는 일인 동시에 거스르는 일이기도 하단다. 그리하여 죽음은
패턴 콜은 다 같이 하는데 조금 이상한 소리는 자제 부탁드립니다.
그리하여
암수는 내가 던질게.
네가 더욱 궁금해지는구나.
뱀 격돌 첫 격돌 암수 궁금이.
네.
그 끝을 마주했을 때 어떤 길을 걸을지 말이다.
이제 하자.
오케이.
나의 품으로.
안 돼.
응.
뱀의 허물 속에서 시선이 느껴지는.
꽃 조심하고.
교활하고 사특한 기운이니 특히 조심하고.
세 번 합니다.
한 번, 번, 세 번. 끝.
한 번.
맞았어. 맞았어.
빠져야 돼. 두 번. 세 번 하고 빠져. 카운터.
카운터. 밀었어요?
오케이. 콜. 궁금잉 함수.
잡았어.
격돌 끝나고 파도 함수다.
네.
나오면 파도 함수 해. 아직 무적이야 이거 나오면. 무적 끝났어.
슛.
안전부터. 한 번.
맞았어요. 맞았어요.
두 번.
세 번 끝나고 나가야 돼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풀어주는 중.
메두사.
메두사 패턴 끝까지 안 보기.
거울 잡기. 갔어. 아래만 있어.
위에 격돌. 아래 민중, 아래 민중. 아드님 암수.
네.
점화에 맞춰서 올릴게요.
올려 올려.
이거 곧 반정산이거든? 그냥 딜하면 돼. 그리고 반정산 때는 아드 먹지 마. 버프 없어.
워킹 생각해.
워킹.
1, 2, 3, 4, 5.
안에서 똥 빼는 거야.
안에 들어갔다가
6.
빼. 들어가지 마.
나가야 돼. 들어가지 마. 그냥 딜하면 돼.
플리즈.
전부 없앨 수는 없다면
마지막 격돌에서 딜 버프 올라간다. 마지막 격돌에서. 마지막 격돌 누가 들어갈래?
제가 들어갈게요.
확인.
갔어?
꿀떡이 암수. 꿀떡이 암수.
네.
잡을 때쯤 말만 해줘.
거의 다 잡았어요. 11줄. 3줄. 잡았어요.
깜짝이야.
메두사.
메두사.
낮은 암수. 잡혔다.
무력화 생각해.
머리 안전?
무력해봐, 무력해봐.
머리 안전이야 이거.
머리 안전.
아, 저 뭐야.
피 먹어봐, 바로.
조건을 모르겠어.
한 번,
와, 범위.
두 번,
저거 범위 말이 안 돼.
마지막 세 번.
효정산이요. 효정산.
이면서 오케이.
곱삼 플러스 1 생각해.
매혹 생각하고.
그래, 착하지.
민중님 그거 우리 아까 말했던 거.
네.
나를 보려무나. 네 얼굴이 보고 싶단다.
던졌어.
나이스.
CC 6시 걸게.
6시 세면.
6시 걸게.
어, 오케이.
끝까지 디바, 끝까지 디바. 내가 암수 하나 할게. 딱붙, 딱붙, 완전 딱붙.
항상 메두사 생각.
그거다. 협카.
합사. 했어?
이제 거울 생각하자.
오케이.
이 파티가 가운데.
뺄 사람들 내 빼. 오케이. 밀렸어, 밀렸어. 일단 끝까지 딜하면 돼.
들어가 임마.
<clears throat> 1파티 바뀌는 것만 생각해.
12시야 시작.
반시 반반반. 반시계로 3번.
여기야.
여기야.
7시야.
여기야.
7시야. 7시 무력하면 돼.
파도 암수 해줘. 패턴 나오는 거 봐.
워킹 생각해.
워킹, 워킹.
아, 걸렸다.
1,
아,
아니야.
2, 3, 4, 5,
일 조금 열심히 해야겠다.
6.
들어갔다가
나가지 마. 아, 들어가지 마. 공금잉 암수 해줘.
네.
다음 전화에 한번 올릴게.
아, 올려줘.
아드님 버프 타이밍 때 한 번만 콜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협카다 이거.
가자. 나 투 따라서 못 해줘 이거. 무조건 쳐줘야 돼.
나이스.
에페 있거든? 이거 반정상 때 그냥 써버릴게.
안정산 아니야? 안정산.
버블 올릴게요.
바드님이랑 꿀떡이랑 라진 암수 있거든. 바드님 먼저 던져요. 카운터 끝나고.
네, 제가 던질게요.
1잡 누가 할래? 1잡 누가 할래?
꿀떡이야 바도님이야.
바도부터
내가 1잡 할게. 내가 1잡 할게. 내가 1잡 할게.
꿀떡 1점.
바드님 혹시 힐 굴려주... 아 감사합니다. 저 포션이 하나뿐인가?
이거 그거 아니야.
안 나와. 협파 안 나와.
협파 안 나와.
잡기 생각해. 한 패턴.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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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바도님 잡혀줘.
아, 내가 그냥 헤드 갈게.
걸렸어요. 저 걸렸어요.
네.
아, 잡혔어.
두 명 잡혔다.
괜찮아. 1카 봐줘.
1 9
1 9 1 9 1 9 5.
1카 우디가 봐봐. 우디가 봐봐.
나 9.
저기 쳐줘.
오 쳐줘야 돼. 오 쳐줘야 돼.
평타 쳐줘.
안 써질게요.
두 패턴 생각해.
다음 꿀떡 잡히는 거야.
잡혔어요.
1, 2, 3
잡혔어요.
터진다.
나가야 돼. 더 막힌 거 봤어. 올려놨어.
잡히는 거 생각해.
떴어.
나도 잡혔어.
1, 9, 5, 1, 9, 5 그대로.
1, 9, 5 확인.
한 명가 카운터 아껴.
아.
짭. 마지막 찐.
나이스. 딜 몰아봐.
올릴게요.
남수 던질게.
1파티 공감 교도 했거든. 패턴은 다 무시해도 돼.
3잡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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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집중해.
바닥에 연꽃 있다. 바닥에 연꽃.
1, 2, 3.
이제 끝나?
아, 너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
잡기야.
아, 잡기.
잡기야, 잡기야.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있나?
피 먹어봐. 하트 빠져봐.
하트야.
시간 충분하거든. 이거 안 걸리면 돼. 이거 잡기 이거 헤드 가봐.
안 잡혀줘.
안 잡혔다. 잡혔어?
안 잡혔어.
안 잡혀서. 이거 밀어 밀어 그냥 지금. 아, 밀어 바로.
비상 쓰고 밀자. 비상 계속 밀자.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오. 고생하셨습니다.
영주 기력이 너무 힘들다.
어, 빡세다.
오씨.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좋습니다.
아, 영줄 경험치가 너무 없네.
와, 우리 방금 할 뻔했네.
아니 이거 워킹 콜 너무 진짜 워킹 콜 때문에 살았다.
그러니까 너무 좋았다. 워킹 콜. 바드님 해주신 건가? 아, 나이스 콜.
와. 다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태리 가실 분.
준영님이 찾고 있던데 우리야.
그래도 감탄하게 되는
준영님이 우디 애타게 찾고 있던데.
정말이지. 오랜만이야.
스킵하자. 이거 컷신 많이 봤잖아.
훨씬 많이
유튜브에서 보시려고.
고생요.
아, 다들
고생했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고생.
아, 구어책.
이야.
뭐지?
밑장.
야.
하대가 좋긴 해.
얘네도 너프 안 해.
너프 하나?
너프 해야지.
아, 싸우자.